안녕하세요. 에어가드 K 공기지능 경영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먼저 한 주간 미세먼지 현황입니다. 지난주도 대체로 양호한 수치를 나타냈는데요. 전북, 제주, 충북 순으로 농도가 높았지만 전국이 좋음에서 보통 단계에 머물렀습니다. 다만 지난주 목요일에는 안정된 대기 상태로 인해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오전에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시간 미세먼지 농도를 살펴보면 가장 높은 부산이 26 마이크로그램을 가리키고 있지만 이 역시 좋음 단계에 해당됩니다. 서울은 현재 평균 20 마이크로그램으로 좋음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치구별 수치를 살펴보면 가장 높은 노원구가 28 마이크로그램으로 좋음 단계를 기록했고요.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상위 5개 지역 모두 깨끗한 대기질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말에 이어 오늘도 가을 추위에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17도, 대구는 19도에 머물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로 인한 불편은 없겠지만 맑은 하늘에 자외선 지수가 약간 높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대기의 흐름이 원활한 모습을 보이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오늘과 내일 모두 보통 단계에 머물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점차 맑은 하늘을 되찾으면서 자외선 차단 효과가 적겠는데요. 따라서 내일까지 자외선 지수 약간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날씨가 추워졌다고 자외선 차단까지 소홀히 하면 안 되겠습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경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